안녕하세요. 장안사에 있는 산에들의 야생화입니다. 오늘은 붉은 병꽃, 무늬 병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병꽃은 인동과의 낙엽 관목입니다. 원산지는 한국이며 주로 산지 숲속에서 자랍니다. 한국 특산종으로 전역에 분포되어 있고 개화 시기는 5월이며 병 모양의 꽃봉오리를 닮았다고 하여 병꽃이라고 합니다. 무늬 병꽃은 잎에 무늬가 있고 꽃 색깔은 분홍입니다. 무늬 병꽃은 꽃이 없어도 잎에 무늬가 있어 관상가치가 뛰어나며 잎이 엄청 예쁩니다. 가을에 단풍이 들면 잎이 더 매력적입니다. 붉은 병꽃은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고 내한성과 내음성이 강하며 병충해에도 강하고 전국 어디에서나 노지활동 잘 됩니다. 병꽃은 관상가치도 있고 키우기도 쉽고 화분에서도 노지활동 잘 되고 아파트에서도 키우기 쉽습니다. 병꽃은 물과 햇빛을 좋아하며 통풍이 잘 되게 해주시고 배수가 잘 되게 심어주세요. 병꽃 번식은 씨앗 삽목으로 하시면 됩니다. 병꽃은 삽목도 잘 됩니다. 병꽃은 가지를 잘라 물에 30분 정도 담가 놓으셨다가 밑부분을 대각선으로 잘라 상토에 꽂아주시고 겉흙이 마르면 물을 듬뿍 주시면 됩니다. 붉은 병꽃은 대문 입구에 심어도 꽃이 예뻐 관상가치도 있고 꽃이 만개하게 되면 시선을 강탈하고 우리 집 마당을 대표할 만큼 화려하고 은은한 향이 있습니다.
병꽃을 외목대로 키우시려면 밑에서 올라오는 새순을 잘라주시고 새순이 올라올 때마다 가지를 계속 잘라 주셔야지 나무도 굵어지고 위에서 가지를 풍성하게 키우셔야지 꽃도 많이 보고 예쁜 스탠다드 수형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지고 나면 가지를 싹 잘라주시면 한 번 더 꽃을 볼 수 있습니다. 붉은 병꽃은 약용으로 쓰이는데 간염, 황달, 소화불량, 식중독에 효과가 있으며 꽃은 봄에 채취해 그늘에 말리거나 생것으로 꽂혀나 비빔밥, 샐러드로 드셔도 됩니다. 붉은 병꽃은 5월의 정원을 대표할 만큼 키우기도 쉽고 화려하고 마당에 없어서 안 될 붉은 병꽃입니다. 붉은 병꽃 꽃말은 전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